멀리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어머니 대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용인 해조시 3대 독립운동하신 우리 여성이시자 여성 독립운동하신 우리 오희옥 지사님 아들 김태가 대신 간단하게 인사 말씀드리자면, 모친께서는 해방 이전은 물론이고 해방 이후 지금까지도 우리 독립운동과 또 나라 사랑 정신을 우리 후손과 후학들하고 많은 시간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어오시고, 지금도 병상에 계시지만 오늘 뭐 짧은 시간이지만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시간을 함께하고자 이렇게 또 참여하셨고, 또 이 뜻있는 시간과 이 모임을 위해서 우리 또 하늘에서도 좋은 날씨를 이렇게 주셨는데 감사드리면서 저도 이 자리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또 인사 말씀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우선 작년에 그 경기 신의병 프로젝트에 우리 지사님이 남달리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격려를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경기 신의병들이 많이 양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공로에 저희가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공로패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좀 찍어주세요. 사진.
이제 중앙국학원의 박금혜 협력 이사님께서 지사님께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신 네.
네네, 지금 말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국학회원들의 사랑과 감사를 담은 패입니다.
네. 아우,
그래서 국가에서 더 큰 패를 이렇게 드리겠지만 작지만 저희 사랑과 감사의 표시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한번
국학원 공로패 국학원 제4354 38호 오희옥 김흥태 귀하는 경기 신의병 양성 프로젝트에 적극 기여하여 국학원의 설립 목적인 한민족의 새로운 탄생과 지구 경영을 위하여 인간사랑, 나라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국학운동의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으므로 전 국학회원의 감사와 존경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단기 4354년 2월 24일 사단법인 국학원장 권나은 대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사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됐을까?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존경하는 오희옥 지사님의 95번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희옥 지사님, 95번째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독립지사님들의 온 마음으로 지켜주신 나라에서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오희옥 지사님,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도록 저희들 곁에 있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읽으시네. <laughs> 컨디션이 요즘 오늘 며칠 사이에 굉장히 좋으시네.
지사님께서, 예, 우리 경기도 교사분들이 주신, 예, 글을 읽고 계십니다.
네. 우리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이렇게 오늘따라 컨디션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한 두 달 반 동안 조금 힘드셔가지고 안 좋은 그런 상황도 있으셨는데 최근에 며칠 동안 굉장히 좋으신 그런 상황을 보여주셔서 굉장히 다행입니다.
예, 그리고 지사님, 저희 용인국학원장님과 용인시 하연자 의원님, 그리고 그 중앙국학원의 박금혜 이사님께서도 지사님을 위해서 조그만 정성 보탰습니다.
아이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저것도 전해주시고요.
대표로 누가
이거는
사진 한번 주셔야죠.
하연자 의원님.
오희옥 지사님 건강하시고요. 정말 존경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신 축하드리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건강한 대한민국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후손들 선생님의 그 뜻 잊지 않고 잘 후손들한테 교육으로 널리 널리 잘 실천하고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용인시 하연자 의원님께서 예, 정성을 전달하셨습니다.
힘내시고. 예.
그 다음은
이제 날라올 것 같아.
예.
예, 저희 경기도 신의병 우리 청소년 친구들 대표 두 분과 선생님이 오셨고요. 그 전에 그 참가했던 경기 신의병에 참가했던 많은 친구들이 다 같이 오희옥 지사님 생신 축하를 위한 영상을 찍어서 보냈습니다. 그 영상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정리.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직업경영자 일지영재 이동호.
우리나라를 살린 오희옥 지사님.
14살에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로 활동하시고
오희옥 여사님의 단 하나의 소원인
빼앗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아버지 오강선 독립운동가와
만주의 어머니 정정산 여사님의 뒤를 이어서
14살 어린 나이에 독립운동을 하시고
나라 잃은 서름을 겪으시면서
일본군들의 만행을 알리셨습니다.
며칠만 더 있었으면 우리나라 힘으로 광복할 수 있었다고 아쉬워하셨습니다.
오희옥 지사님, 이제는 편히 쉬시고
우리나라 민족 정신 광복과 통일을 이룰 수
더 밝고 강한 대한민국으로 성장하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오희옥 지사님,
아이고.
네. 그리고 우리 황가연 친구랑 김종명 친구가 지사님께 손편지를 읽어드리고 또 노래를 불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연이 친구 이 앞으로 오세요. 네.
앞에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지구경영자 일정재 황가연입니다. 저는 경기도 안양 만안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저는 작년에 경기 신의병 양성 프로젝트를 하면서 생존 독립군 중 여성 독립군 오희옥 지사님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지사님은 아버지 오강선 독립운동가와 만주의 어머니 정정산 여사님의 뒤를 이어서 14살이라는 꽃다운 나이에 독립운동을 하시고 일본군과 중국군 정보 수집을 하셨는데 정말 두렵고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이렇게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만약 그 시절에 태어났다면 두려움 없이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생각만 해도 무섭고 두려워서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일본군 내에 한국인 사병을 탈출시키는 역할을 도우셨다고도 들었습니다. 만약 들켰다면 끌려갔을 수도 있었는데 그런 용기를 내시다니 놀라웠습니다. 한국 여성 독립운동가들 중에는 지사님만 살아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만약 그때 지사님과 다른 독립운동가 분들이 없으셨다면 지금 2021년에 우리나라가 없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만 지나면 광복군이 스스로 광복을 맞이할 수 있었는데 일본이 항복하여 계획을 다 완수하지 못해 아쉬워하셨죠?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게 민족정신 광복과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아픈 기억으로 너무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희옥 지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오길정대 황가연 올림.
아니, 예. 고마워.
네. 그 다음 우리 종명이 친구 여기 앞으로 오셔서. 아, 예. 어버이날을 맞아서 종명이 친구랑 우리 친구들이 또 카네이션을 준비하셨고, 어머님 은혜 노래를 불러드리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받으셔봐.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오희옥 써보세요. 네. 예. 아이고, 어이구, 잘 쓰셨네. 됐습니다. 21, 21, 21.5, 5, 5, 5, 점, 9, 9.
9.
옆에다. 예, 여기 옆에다. 여기 써주세요. 네, 9, 9, 9, 9 쓸 수 있어요? 9. 어머니, 눈 뜨시고, 어휴, 5.9, 9 써보세요, 여기다. 예, 이어서 9, 9, 숫자로 9, 숫자로, 숫자로, 9, 9, 9. 5월 9일이에요, 오늘이. 5월 9일. 9, 네, 5, 희, 네, 희, 옥, 네, 됐습니다. 5, 6. 여기 2021, 2021, 21, 1, 점, 점, 5월, 5월, 점, 9, 9. 네, 됐습니다. 예, 예.
저 이거를
예.
국학원장님.
국학원에 저희 국학원장님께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우리 박근혜 이사님이 대표 대신 받으셔가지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희옥 지사님 악수.
<laughs>
아, 와, 영광입니다.
<laughs>
정말 영광입니다, 지사님.
에너지 팍팍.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스럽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손을 안 놓으셨어. <laughs> 네. 제 손을 꽉, 예, 너무 감사합니다, 지사님.
사장님. 이분이 제가
지사님이 계셔서 정말 너무나 저희가 그 지혜도 배우고 용기도 배우고 많이 배우고 저희가 이제 지사님의 뒤를 이어서 잘 나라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
친구들 공부하겠습니다.
네, 너무 그동안 애쓰셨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사님, 생신 축하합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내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동길이 너 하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자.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키는 곳에 이 길이 너 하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집에도 가서 우리 후배들, 후학들 같이 얘기도 하고 하면서 또 지낼 수 있도록 합시다. 네? 네, 여기서 있을 때 잘 치료 받으시고요. 네.
지사님 작년에 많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그 경기도의 학교나 시민들한테 교육 많이 했어요. 지사님 많이 알리고 올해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사님. 그리고 통일될 때까지 꼭 건강하게 계셔야 됩니다.
지사님 사랑합니다.
지사님 사랑합니다.